정말 예쁘지요? 자주색 개불 주머니도 있고, 현호색 개물 주머니도 있고, 하여튼 이 너무 많아 가지고 뭐 어떤 게 좋은지 제가 분간하기가 힘들 정도로 많습니다. 이런 난초꽃을 만나야 되는데, 이런 난초꽃을 못 만나고 결국 자주색 개불주머니, 하얀 개불주머니, 노란 개불주머니 다 만났습니다. 아이고, 너무 예쁘네. 정말 아름답지요. 오늘 그 고수님들 모시고 야, 꽃 찾으러 왔는데 꽃이 다 지금 피 뿌려 갖고, 근데 대륜인데, 아, 꽃 너무 예쁘네요. 예쁘죠? 대륜에 너무 예쁘게 피갖고 있습니다. 아, 내가 이름만 달고 나왔으면, 민추리 말고 다른 이름을 달고 나왔으면 진짜 좋았을 낀데. 아, 꽃 예쁘네요. 꽃 예쁘지요? 이 한 번씩 안에 피기에다가 대륜에 어마어마한 대륜입니다. 아, 예쁘다. 진짜 예쁘다. 예쁘지요? 이제 꽃이 진짜 마지막을 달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고비들이 진짜 많이 올라왔습니다. 이제 많이 컸네요. 아, 만나겠다. 고비들이 한번 보세요. 이놈들 봐요. 아, 이거 예쁘게 올라온다. 예쁘게 올라오지요. 야, 이때 한번 보세요. 아, 이놈들 진짜 예쁘게 올라오네. 이제 완전한 봄이 됐어요. 고비들도 올라오고. 여기는 음지라서 그런지 꽃이 이제 한창이네요. 아이고, 예쁩니다. 예쁘지요? 아, 민추리라도 이렇게 예쁩니다. 아, 진짜 자랑스럽다. 누가 난초 꽃들 누구를 보면은 내가 보면 자랑스러워, 자랑스러워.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누가 하나 손을 안 봤는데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예쁘게 펴갖고 있을까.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참 난초야, 너네들은 이렇게 예쁘게 피고 꽃을 피우고 지우는데 우리 인간들이 맨날 너를 괴롭히고 수양이 덜 돼갖고 아무 말이나 하고 아무 욕소리나 하고 그래야 되겠나. 진짜 난초한테 미안타, 미안해. 너무 미안타. 참 예쁜 꽃들인데 정말 예쁘지요. 아, 아주 먹나네. 아주 잎이 야무친 잎이 한 개 있어요. 아따, 완전 가랑가랑하고, 야, 잎이 보통 잎이 아닙니다. 아, 잎이 보통 잎이 아니지요. 아, 예쁘네. 이야, 이게 생강거이네. 생강거이나. 아, 이게 보통 잎이 아니고, 아, 이거 괜찮은데. 아, 한번 더. 야, 멋지네. 멋지지요. 먹나네. 보통 생긴 잎이 아닙니다. 야, 생강거이네. 생강 많이 달려있지요. 생강이 많이 달려있네요. 아, 이놈들. 잘 크고 있거나. 아, 꽉 묻어두고 가야 된다. 아, 여기도 또 생강거이. 와, 이 가랑잎을 뜯으니까 엄청 올라오네. 가랑잎 속에요. 이야, 가랑잎 속에 엄청 올라오죠. 이것도 올라옵니다. 아, 잎변. 아, 다 완전, 완전 바늘 같습니다. 바늘 같아. 아, 대단하네. 야, 이 가랑잎. 혹시, 또 다른, 아, 이 방가시들이 많아갖고. 야, 이 다 생강거이네요. 야, 생강건 자리네. 야, 이 안에 많네. 엄청 올라오네요. 생강건들이. 이 다 생강건입니다. 아이고, 잘 있거라, 이놈들아. 다음에 또 올거면. 이놈들. 아, 정말 진짜 나를 깜짝깜짝 놀라게 하는 난초들 한 개씩 있어요. 아, 저 멀리 있는 것들은 저 멀리서 봐도 확 들어오잖아요. 아, 급히 쫓아 올라왔더만. 너무 좋아서 쫓아 올라왔더만. 야, 이거 한번 보세요. 아, 진짜. 이거 한번 보세요. 야, 이 백반인 것 같습니다. 백반. 야, 이거 전체가, 와, 근데 백반치고, 아, 참 묘합니다. 아, 이제 한번. 아, 야, 너무, 너무 좋아갖고 멀리서 막 눈에 확 들어오더라고. 막 빛이 나더라고. 쫓아 올라왔는데. 아, 참말. <laughs> 이 좀 보세요. 이 좀 보세요. 아, 진짜 이래 난초를 보고도 눈물을 머금고 내려갑니다.
아, 이 꽃도 한 개 올라왔는데, 이 꽃도 아니고, 예, 꽃도 아니고 잎도 아닙니다. 잎도 너무 좋기는 좋은데, 야, 잎이 좋지요. 잎은 좋은데, 아, 아쉽다, 아쉬워. 아이고, 하여튼 눈에 퍼뜩 들어오더라고. 저 멀리서 봐도 이런 건 바로 들어오잖아요. 아, 이런 소금한 병바야, 병바. <laughs> 아쉽다. 진짜 아쉬워, 아쉬워. 진짜 너무 좋아갖고 쫓아 올라왔는데, 아이고 대라. 진짜 너무 힘드네. 여기까지 올라온다고. 아, 이놈아, 내가 내 때문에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좋은 거 한 개 보여줘라. 지금 네 같은 놈은 똑같이 생긴 거 한번 보여줘라. 이야, <laughs> 민출이지만 너무 예쁩니다. 너무 예뻐. 아, 예쁘죠? 진짜 예쁩니다. 아, 이 어떻게 이렇게 둥실둥실하게 예쁘게 폈을까? 둥글둥글둥글하게 하나 피기로 정말 진짜 기가 찹니다. 기가 차. 이 꽃대가 한 개 두 개도 아니고, 지금 이거는 막 이제 지금 꽃이 다 떨어질 텐데 이거는 이제 올라왔네. 아, 작품이다, 작품. 너무 예쁘죠? 진짜 예쁩니다. 참, 이런 게 제대로 한 개 딱 걸려줘야 되는데, 아, 진짜 이름을 바꿔갖고 달고 나왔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 소심을 달고 나오든지, 에? 항아소심 이런 걸 딱 달고 나와야 돼. 이름을 그렇게 달고 나왔어요. 바꿔갖고 나왔어야 됐겠네. 해필이면 왜 민추리를 달고 나왔냐. 아, 아쉽다. 네가 생긴 건 너무 잘생겼는데. 봄은 봄인 것 같습니다. 호라비 꽃대도 지금 꽃을 피웠네요. 예쁘지요? 아주 예쁘게 꽃대가 올라왔습니다. 오늘 정말 그 귀한 난초의 대가신 분들이 오셔서 모처럼 꼭 구경하고 막 겸사겸사 해서 놀러 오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만 난초도 한번 배울 겸 해서 겸사겸사 해서 모시고 왔습니다. 야, 모시고 와고 오늘 내가 지금 오전 내 돌아다니도 한 개도 난초 같은 구경 한 개도 못했어요. 근데 마지막에 이제 포기하고 내려가는데 거의 다 왔습니다. 거의 다 내려왔는데 이 난초 한 개 보이네. 이 소나무를 베놓고 한 어떤 이런 소나무 밑에, 이야, 이거 한번 보세요. 이 뭡니까 이게? 이 뭔 난초입니까 이거? 와, 이거 뭐이라 이거. 제가 봐도 이게 분간이 안 됩니다. 이 뭘로 봐야 됩니까 이거? 야, 이게 뭡니까 이게? 뭐 지금 이게 서로 봐야 되는 거야? 뭐 황금으로 봐야 되는, 뭘로 봐야 되는 거야 이거? 이야, 이거 뭐 다 잘라 먹고요. 밑에는 다 잘라 먹었어요.
다 잘라먹고 이 입 한번 보세요. 입이 어마어마해요. 이거 올라오는 거예요. 이거 한번 보세요. 와, 이 신화가, 이 신화가 올라오네요. 이 밑에 한번 보세요. 이 뭡니까 이게? 뭐 이런, 이 떡잎인가? 이거 뭐이래 이거? 야, 이 신화가 올라오지요. 이 신화가 올라오네요. 야, 이게 물이 옆으로 들어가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좀 보세요. 와, 이거 뭐 이런 일이 있어요. 이거 다 잘라 먹었는데, 이거 한번 보세요. 다 잘라 먹었는데 다 물이 들었어요. 끝까지 다 들었어요. 야, 이 뭡니까? 뭐 이런 일이 있어요. 내가 진짜 신기하 그랬습니다. 아, 이 귀한 손님들 오셨는데 선물로 한 개 나눠줄 거 있어야 되는데 뭘 한 개 보여달라고 제가 진짜 열심히 마음속으로 기도를 했어요. 근데 마지막에 다 와가지고 또 이게 한 개 보여주네요. 야, 진짜 이게 하여튼 기가 찹니다. 기가 차. 이게 뭔지는 난 모르겠고, 이 하여튼 저 낮에 이제 이 고수들이 오셨으니까 보여드리면 될 끼고. 야, 이게 뭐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 이 한번 보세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이게 뭐이래 이게. 이 한번 보세요. 뒷면이고 뭐고 똑같아요. 앞면 뒷면이 필요 없어요. 뒷면이고 뭐고 필요가 없어요. 그게 똑같은 색깔입니다. 오늘 호연지기 유튜브 우리 난초 대가님들께서 합천에서 오신 분하고 대가 오신 분들이 내가 모시고 오늘 같이 우리 만나서 너무 좋았습니다. 진짜 난초에 많이 알았고 정말 많이 배웠습니다. 그래서 우리 또 하계 벚꽃을 보면서 이렇게 우리가 또 멋진 모습으로 우리가 지금 또 아이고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지금 대가들입니다. 전부 다.